안녕하세요, 잠팅방입니다. 오늘은 GCC 대회고요. 예선 5주차 경기에서 한국팀인 아이콘 e스포츠와 대만팀인 KOG팀이 만났습니다. 자, 한국팀 첫 번째 공격 조합은 드드라 복귀가 일단 들어가 있습니다. 퀸 넣어주면서 왼쪽 편 도둑고블린으로 길정리. 네, 상대는 대만팀입니다. 그리고 베이비 드래곤까지 넣어주면서 좀 넓게 봐야 되겠네요. 자, 10시 쪽 법사타워도 한번 끊어주고 8시 쪽 예티 나오면서 길정리도 해주고요. 자, 이거 아슬아슬한데 바로 복귀. 아처타워는 부수고 복귀하네요. 그리고 9시? 이러면은 메인 병력 7시 반인데, 자, 퀸까지 넣어주면서 드드라 7시 반 쪽으로 다 들어갑니다. 전투 비행선까지 넣어주면서 여기서 워든 스킬. 하지만 홀 쪽에 투명이 있거든요. 아, 얼음 약간 늦었고요. 아, 이거 난리 났는데? 전부 벌룬인데? 자, 한 번 더 올려주고. 야, 그래도 얼음 타이밍 너무 좋게 들어가서 일단 홀 정리됐고요. 하지만 이제 드래곤입니다. 로얄 챔피언까지 일단 들어와주고 다시 한번 분노 넣어주면서 빠르게 멀티 잡아주고요. 가능하나 이거? 일단 로얄 챔피언 잡으면은 또 모르겠는데 퀸이 일단 살아있거든요. 얘까지만 잡히면은 무조건인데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로얄 챔피언 스킬까지 일단 사용해주면서 아, 얘 잡혀야 되는데. 자, 디기가 한번 스턴 걸어주면서 네, 이거는 끝입니다. 아, 잘 들어갔다 진짜. 야, 근데 그렇게 잘하는 KOG 팀인데 와, 첫 번째 공격부터 한국팀이 앞서 나가네요. 자, 조합은 퀸일 라벌. 얘들 그냥 전부 손잡고 퀸일 라벌이네요. 자, 오른쪽 편에 화염투잡기까지 넣어주면서 클랜선 병력 안 나오는 게 좋죠. 그리고 베이비 드래곤으로 길 정리하면서 퀸이 이 안쪽으로 투석기 쪽으로 들어갈 그런 상황인데 여기서 안 빠지고요. 야, 이걸 버텨? 자, 일단 퀸 스킬 버텼습니다. 안 쓰고.
그리고 벌룬 계속 넣어주면서 트랩 체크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6시 쪽에 아처 한기 넣으면서 건물 정리도 계속 해주고 있고, 자, 퀸도 계속 얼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슈퍼엘브. 그리고 킹 들어가면서 벌룬으로 왼쪽 길 정리, 킹으로 홀 잡는 설계인가? 자, 로얄 챔피언 들어갔죠. 로얄 챔피언은 방타길로만 움직이기 때문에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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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이쪽 라인 길 정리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퀸이 죽었어요. 퀸 죽은 거는 엄청난 변수인데? 퀸 왜 죽었지? 모놀리스 때문에 죽었나? 일단은 킹 들어갔고요. 홀은 정리해야 됩니다. 자, 독타 꽂히면서, 아, 투명, 네, 한 번 더 올려주고, 홀은 안전하게 정리를 하네요. 로얄 챔피언 스킬까지 사용을 하면서 일단 라벨 들어갑니다. 분노까지 <laughs> 넣어주면서 로힐이 시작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로켓 비행선의 드래곤 라이더, 워든은 10시 반 바로 헤드헌터 넣으면서 워든 스킬. 이거 3박자 너무 좋은데? 아직 신속이 하나 있거든요? 그리고 로얄 챔피언이 죽지 않아요. 쟤 왜 안 죽어? 아, 멀티 정리되면 망하는 건데? 자, 멀티 가지고요. 야, 이거 완판가? 아니, 병 열어놓고 퀸 죽었는데도 지금 완판가요? KOG 이제부터 완파 들고 오기 시작해요. 세 번째 공격 들어갑니다. 조합은 투명이 4개, 투명 해골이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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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잠시만요. 투명 해골 들어가기 전에 화염투척기를 먼저 넣었네요. 자, 9시 쪽에 일단 자이 넣으면서 화염투척기. 역시 투명 해골 들어가죠. 투명 해골 박지. 와, 멀티 모놀리스 클랜성 3개 노립니다. 다시 한번 투명 넣어주고. 모놀리스도 저 정도면은 될 것 같기도 하고 되네요. 하지만 클랜성이 안 되는데? 아, 정작 중요한 클랜성이 안 돼. 망했고요. 아, 클랜성은 극복하기 좀 빡센데? 가능할까? 자, 킹캔 일단 들어왔습니다. 골렘까지 일단 넣어주고요. 지금 독마법이 없거든요. 마녀 넣으면 난리나요. 아, 제발 아이스 골렘 3기에 아처 5기 이렇게 나와라. 자, 일단 화염투척기는 아직 살아있고. 아, 분노타워 발동되면 엄청 아프죠? 일단 골렘이 버텨줍니다.
자, 토네이도까지 빼주고요. 아, 다행이다. 간혹 저렇게 토네이도 나올 때 골렘 터지면서 홀 발동될 때가 있거든요. 자, 아직까지 나쁘지 않네요. 여기서 퀸 스킬 사용하면서 일단 홀 잡아줍니다. 거기다 화염투척기가 어느덧 투석기 쪽 지금 정리하고 있고 라벌 들어갑니다. 자, 이제 기도해야 돼요. 제발 아이스 골렘 세기, 슈퍼 미니언이나 뭐 이런 거 안 돼. 자, 아이스 골렘 세기 아니면 라바. 자, 헤드헌터. 자, 여기서 워든 스킬 아껴줬고요. 신속 넣으면, 아, 아이스 골렘 나온다. Thank you. <laughs> 자, 지금 로얄 챔피언 스킬까지 사용하면서 끝입니다. 솔직히 좀 아찔한 그런 순간들이 한 번씩 있었거든요. 근데 그걸 다 컨트롤로 해결해냅니다. 자, 제리님 일단 공격 들어가고요. 조합은 좀비 슈퍼 라벌. 근데 배치가 상당히 독특한데? 자, 일단 라바 넣고 벌룬 넣으면서 대공포부터 먼저 끊어주고 바로 전투 비행선 홀 쪽으로 들어가네요. 아, 홀 쪽에 투명 한번 넣어주고 이런 형태로도 많이 요즘 사용하죠. 다시 한번 투명 넣어주면서 멀티까지 정리하고요. <laughs> 진짜 슈퍼법사의 거의 뭐 마스터급인데? 자, 지금까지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클랜 선명을 일단 빠져나오기 때문에 저기서 시간을 좀 잡아먹을 것 같지만 그래도 분위기 좋아요. 근데 이거는 무슨 배치지? <laughs> 보통 이 대형 석궁 있는 곳에 멀티가 있거든요. 왜 분노타워를 지상 대형 석궁에 붙여놨지? 자, 일단 킹도 들어가면서 왼쪽 편 길 정리해주고 헤드헌터까지 들어갑니다. 하지만 로얄 챔피언 어그로 때문에 킹이 멀티 쪽으로 들어가 버리고요. 그러면은 모놀리스 만나죠. 자, 킹 스킬 한번 올려주면서 라벌이 들어옵니다. 자, 킹 투석기 쪽으로 일단 잘 갔고요. 퀸도 지금 잘 빠졌고요. 그리고 다시 라벌. 클랜 선명령가 아까 초반에 잡고 지금 진행되는 거라서 이거 라벌 마법만 잘 쓰면은 거의 끝나는 분위기인데? 자, 분노타워에 있어도 무섭지가 않죠, 라벌에서.
일단 버티면서 갑니다. 얼음이 무려 3개나 있어요. 거기다 헤드헌터 넣으면서 일단 퀸 잡았죠? 다시 한번 올려주고, 얼음 아직 있거든요? 자, 모놀리스 올려주고 로얄 챔피언 지금 살려주는 거죠. 이거 끝입니다. 아, 딱 맞추네요. <laughs> 자, 한국팀 네 번째 공격에서 완파 들고 오면서 현재 스코어 11대 9. 조합은 호그? 투명 해골인데? 역시 투명 해골. 위쪽으로 지금 보네요. 자, 모놀리스랑 클랜성 다시 한번 투명 넣어주고, 클랜성은 정리가 될 것 같은데 모놀리스가 지금 애매애매. 모놀리스 정리 안 되고요. 자, 그리고 자이 넣으면서 일단 퀸 들어옵니다. 장인집이 몰려있잖아요. <laughs> 야, 박지로 정리가 안 되네요. 벌룬 넣어주면서 일단 왼쪽 편 길 정리해주고, 킹은 집 투석기 쪽으로 보낼 준비를 하고 있고요. 로켓 비행선까지 넣어주면서 오른쪽 편 길 정리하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퀸이 왔어. 망했고요. 자, 한번 얼려주고요. 그리고 킹도 어느덧 지금 위쪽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아, 퀸마저도 지금 외면을 하네요. 홀 누가 정리하죠? 지금 호그거든요? 자, 퀸 스킬. 네, 일단 투석기 잡으면서, 자, 모놀리스도 한번 얼려주는데 모놀리스 잡고 죽겠네요. 자, 이제 호그입니다. <laughs> 라벌이었으면 어떻게 좀 비벼볼만 한데 선수 지금 당황했죠? <laughs> 자, 호그 일단 들어오고요. 야, 전투비행선으로 바꿨어? 멀텐데. 자, 여기서 끝까지 버티면서 이제 워든 스킬. 자, 벌룬 넣으면서 일단 전투비행선도 들어옵니다. 잠시만, 근데 호그 왜 이래 잘 뿌리지? <laughs> 호그 뭐지? 어? 이거 뭐야? 설마. 에이, 아니겠죠? 지금 디기가 있어가지고 싱글도 무섭지가 않거든요? 자, KOG 이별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최종 스코어 13대 11, 92.8% 대 85.2%로 한국팀이 승리를 했고요. 한국팀이 이러면은 4승 1패, 그리고 KOG팀은 3승 2패로 마무리를 합니다.